자, 오늘부터는 이제 자동제어 관련돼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제어는 뭐 여러 가지 자동제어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빌딩 자동제어도 있고, 프로세스 관련된 자동제어도 있고, 그리고 각종 장비 관련된 뭐 생산 장비 관련된 자동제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자동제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자동제어 부분들에서 우리는 건물을 구성하는 자동제어에 대한 부분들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뭐 빌딩 자동제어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먼저 오늘 이제 자동제어 부분들의 프롤로그, 빌딩 자동제어 프롤로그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이제 저는 이제 이 빌딩 자동제어 관련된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구성 요소에 대한 부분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각종 이제 시스템, 각 이제 구성 요소에 대한 개별적 시스템이 있는데, 장비에 대한 시스템이 있는데, 그 장비에 대한 시스템에 대한 제어 구성과 그리고 그거를 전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센서가 박히고 어떤 식으로 제어를 해야 되는 것까지 그런 부분들을 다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빌딩 자동제어의 구성 요소에 대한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구성 요소의 장비들 관련된 부분들이 어떤 장비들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빌딩 자동 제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뭐냐면 BMS 시스템과 EMS 시스템으로 나눠집니다. 자, BMS 시스템은 Building Management System이라고 그래서 빌딩 관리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EMS는 Environmental Monitoring System이라서 환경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 EMS 같은 경우 환경 모니터링이니까 뭐 온습도 이런 것들, 룸의 온습도 같은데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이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빌딩 매니지먼트, 즉 이 BMS 시스템이 이제 구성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 BMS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BMS 시스템은 먼저 냉방 시스템이 있겠죠. 냉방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온습도에 대한 냉방을 해야 되고, 그러면 냉방이 있으면 난방도 있겠죠. 난방 시스템도 있겠죠. 그럼 냉난방을 하게 되면 온습도를 맞출 수 있지만, 거기에 이제 룸이나 이런 쪽에다 뭔가 바람을 넣어주고, 그 따뜻한 바람을 넣어주거나 차가운 바람을 넣어줘서 온습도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난방 시스템에 관련된 그런 이제 바람을 넣어주는 시스템을 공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공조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조 시스템이 있으면, 요 공조 시스템의 난방이나 냉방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물이 필요하거든요. 그 물에 대한 부분들을 공급할 수 있는 시수 시스템이 있습니다. 시수. 그러니까 외부에서 이제 우리가 말하는 공업용수나 일반 수돗물을 받잖아요. 그런 이제 받아서 이제 우리가 각종 필요한 것들에 이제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EMS는 우리가 룸의 어떤 부분들을 측정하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룸을 측정하거나 거기에 관련 환경을 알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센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EMS는 온습도 센서가 있겠죠. 온습도, 뭐 온도하고 습도하고 같이 측정되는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압 센서, 차압이란 건 룸과 룸 사이의 차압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제약이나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차압을 굉장히 중요시하거든요. 룸과 룸의 차압을 측정을 해서 뭐 불순물이나 이런 것들이 밖으로 안 나가도록 만들어 준다거나, 특히 이제 클린 룸 같은 경우에는 양압을 유지해서 먼지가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것들을 측정을 해서 이제 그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파티클, 먼지죠, 먼지. 그게 이제 먼지가 룸에 그 클린 룸이나 이런 쪽에 제약 쪽이나 이런 쪽은 먼지가 많아지게 되면 불량률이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관리할 수 있도록 이 파티클을 걸릴 수 있도록 뭐 필터나 이런 것들을 구성을 해서 파티클을 이제 걸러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구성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뭐 CO, 뭐 CO2, 뭐 CO 같은 경우에는 일반 이제 건물 주차장 같은 경우는 CO를 감지를 해서 CO 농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게 되면 배기팬을 돌려서 환기를 시켜준다거나 그런 시스템을 구성을 하는 거고요. CO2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제 냉난방 시스템을 하다 보면 공기가 좀 탁해지고 CO2가 좀 높아지게 되면 아무래도 좀 사람들이 좀 피곤하게 되겠죠. 그럴 때는 이제 외부 공기들을 좀 주입을 해서 산소를 좀 주입을 해서 이제 좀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기타 뭐 가스 감지기들 등등 있습니다. 등등 있겠죠. 등등 있겠죠. 뭐 룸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환경에 관련된 부분들의 측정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거의 대부분 다 EMS에 속하는 거고요. BMS는 이 환경을 만들어주는 서브 시스템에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냉방에는 이제 장비들이 어떤 장비가 있냐면, 냉방을 하려고 하면 당연히 냉동기가 있어야 되겠죠. 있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냉방을 하면 우리가 룸 같은 경우는 에어컨도 있겠죠.
에어컨도 있겠죠. 그리고 뭐 냉동기가 큰 대형 냉동기 같은 경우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또 뭐 쿨링 타워라는 게 있습니다. 쿨링 타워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뭐 자체적으로 이제 가스로 만들어서 이렇게 냉방을 시키는 그런 뭐 DX 코일 같은 그런 뭐 이런 그런 시스템도 있어요. 요것도 이제 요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난방에는 이제 보일러가 있겠죠. 보일러가 있을 거고, 그리고 보일러가 있으면 보통 이제 대형 보일러 같은 경우는 응축수 탱크 같은 것도 있습니다. 탱크. 그리고 그냥 보일러는 보통 스팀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물로 해서 뭐 따뜻하게 이제 물로 변환을 시켜주는 열교환기 같은 경우도 있고요. 뭐 이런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난방에는. 공조는 이제 우리가 가장 큰 건물이나 이런 쪽은 air handling에서 AHU가 있습니다. AHU. Air handling unit이라 그래서 바람을 공급해주는 이제 큰 이제 팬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각종 서플라이 팬들하고 배기 팬들, 그리고 뭐 주차장에 유도팬도 있을 수 있겠죠. 팬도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시수 시스템은, 자, 시스템은 외부에서 어떤 물을 받아서 각종 이런 장비들 쪽에 주는 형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시수 탱크가 있을 겁니다. 시수 탱크가 있을 거고, 그 탱크에서 받아서 일정 수준의 압력으로 이제 각종 장비들한테 공급하는 이제 부스터 펌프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정도가 이제 이 EMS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 이제 BMS 시스템 장비들입니다. 뭐 기타 장비로서는 뭐 집수정이란 건 비 같은 것들이나 이런 외부 그 내부에서 뭐 물 같은 것들이 우리가 뭐 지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움푹 파인 곳에다 물이 이제 쌓이잖아요. 그거를 밖으로 배출하는 그런 시스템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마디로 해서 배수 시스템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배수 시스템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이런 공조하고는 크게 연관은 없지만 뭐 폐수 시스템, 이제 공장을 돌리거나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폐수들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이제 좀 정제를 해서 외부 쪽으로 이제 보내는 그런 시스템도 있고, 그리고 뭐 air compressor 시스템, 에어 시스템.
뭐 이런 것들. 에어 시스템이란 건 이제 콤프레셔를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공기, 압축 공기를 만드는 거죠. 만들어서 이제 각종 이런 이제 생산 장비나 이제 룸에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시스템들이 있는데 이게 거의 빌딩 자동제어를 구성하는 장비이자 전체적인 구성 요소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구성 요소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연관을 해서 이제 제어 시스템을 구축하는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제품이 들어가고 어떤 구성이 그 구성으로 해서 센서가 어디에 박혀서 어떤 식으로 해서 냉난방이 되는지, 냉난방을 하고 그 룸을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하고 각 장비별로 어떤 식으로 제어를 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이제 차근차근 설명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마다 그리고 PLC 관련된 이제 제어 시스템 그리고 센서류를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야 되는 것들까지 계속 자동제어 관련된 계속적인 이제 제어 시스템을 이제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자동제어를 빌딩 자동제어를 구성하는 프롤로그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부분을 이용해서 각종 장비별로 이제 제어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들에 대한 부분들을 꾸준하게 계속 이제 진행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